KCNTV 한중방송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우리는 아나운서 삼총사
김보옥, 윤순자,
이화실입니다.
KCNTV 한중방송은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동포들이 한중방송을 청취하면서 모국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동포 이야기를 통하여 자신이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부터 한중방송에서 진행하는 방송교육이 계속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중방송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중방송 만들기 방에 들어가서 메시지를 읽어보면 힘이 납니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한중방송과 소통은 물론 방송인이 되어 한중방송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방송 원고는 어디로 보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가 하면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한중방송 만들기 그룹 반응이 뜨겁게 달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는 한중방송 교육에 관해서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한중방송 교육에 열성적으로 참여하고 계신 이천희 씨, 정명선 씨 두 분 나오셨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두 분께서 자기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흑룡강성 목릉시에서 살고 있다가 지금은 경기도 수원에서 살며 한중방송의 애청자인 이천희입니다.
네, 저는 중국 흑룡강성 목단강에서 온 정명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이 목소리가 아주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천희 씨, 정면선 씨와 한중방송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함께 방송하게 돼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두 선생님들과 함께 방송하게 되어 좀 떨리기는 하지만 참 행복합니다.
네, 저도 영광입니다. 방송이나 글로만 만나던 대선배 선생님들과 함께 방송을 하니 마음이 설레입니다.
네, 정명선 씨는 대화방에서 자주 소통을 해서 그런지 오늘 또 이렇게 직접 보니 오래 알고 지냈던 느낌입니다.
네, 그렇죠. 예, 한중방송 교육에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는지 이천희 씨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2016년 연말부터 한중방송에 관한 관심을 두다가 올해 들어와 교육방송이 언제 있는지 궁금해서 전기룬 사장님과 통화를 하고 추천을 받아서 교육을 받는지 방송교육에 참가할 수 있도록 간절하게 요청했습니다.
방송교육에 저를 꼭 참가시켜 주시라고 메시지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네, 예, 이천희 씨 방송에 관한 관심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우리 그 정명선 씨는 어떻게 방송 교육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예, 저는 한민족신문에서 KCNTV 한중방송 2017 방송교육생 모집이란 광고를 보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광고를 보는 순간 가슴이 설레었어요. 고등학교 시절 방송국 아나운서 오디션을 본 적이 있지만 방송인들을 보면 동경만 했을 뿐 저와는 거리가 먼 일로만 생각하였지요. 그런데 방송교육생 모집 소식을 듣고 그것도 무료로 교육을 해준다고 하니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네, 그랬군요. 잘 하셨습니다. 예, 전화하신 내용이 궁금한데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러지요. 안녕하세요. 정명선입니다. 방송교육을 신청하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어떤 서류가 필요하지요? 내일 수강이 가능하다면 몇 시부터 교육을 받나요?
네, 전화를 받는 상대방의 반응은 어떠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내일 오후 3시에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서류는 필요 없고요. 노트와 펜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정기룬 사장님이셨어요.
네, 정기룬 사장님과 직접 통화를 하셨군요. 예, 이천희 씨는 방송 교육에 참여하신 계기가 궁금한데요.
저는 지난 2016년 12월 4일 한중방송교육 수료식에서 한국에서도 조선족이 서로 교류할 수 있는 방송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격동되어 마음을 걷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을 통해 한민족신문과 라디오 방송을 운영하시는 전기룬 사장님을 알게 되었으며 젊은 층부터 어른들까지 교육방송에 동참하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한중방송교육에 참여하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네, 그랬군요. 예, 현명한 판단과 선택을 하셨습니다. 정면선 씨는 전화를 받고 나서 방송 교육에 직접 참여하셨나요?
네, 전화를 받고 나서 설렘과 기대가 교차했습니다. 이튿날 긴장된 마음으로 출발해가지고 교육장에 도착했는데 먼저 오신 분들이 반갑고 기쁘게 맞아주셔서 편안하게 방송교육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래요. 한중방송 교육장은 언제나 한중방송에 잘 참여해 보려는 교육생들만 모이다 보니까 모두 친자매, 친형제 같은 기분이지요.
네, 그렇죠.
예, 정명선 씨는 방송교육에 참여하여 새롭게 배우신 것이 있었나요?
네, 방송교육이 이어지면서 궁금했던 내용이 이해가 되고 희미하게나마 방송에 관한 개념도 잡히고 간단한 기계 조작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경험을 하셨군요.
네, 더 많은 분들이 한중 방송에 관심을 보이고 또 참여까지 하니까 한중 방송의 전망이 밝게 보입니다.
네, 지당한 말씀입니다. 예, 이천희 씨는 방송교육에 참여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한중방송은 재한 중국 동포 스스로 만들어가는 방송으로서 재한 중국 동포들이 한국 생활에 정착에 도움을 주는 동시에 고향의 소식을 전달하면서 내 외국인이 서로 하나가 되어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방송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송대관 가수의 분위기 좋고라는 노래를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엄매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돈도 좋고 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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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간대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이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엄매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돈도 좋고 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엄매 좋은 거. 분위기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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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돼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받아만 준다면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몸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사랑이 온다 와요. 온다 온다 와요. 느낌이 와요 와요. 내 좋은 거 그림이 온다 와요. 좋구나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네, 두 분과 얘기 나눠보니 방송교육의 필요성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춘희 씨는 언제 한국에 오셨나요?
네, 저는 1996년 3월에 교원직을 그만두고 사랑하는 남편과 어린 아들 둘과 헤어져서 처음 한국에 와서 7년 동안 일했습니다. 당시에 건강이 좋지 않아서 다시 중국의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그때가 마침 큰아들은 고3이었고 작은 아들은 중3이어서 3년 동안 두 아들과 함께 생활했으면서 애들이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작은 아들이 대학에 입학한 후 2007년에 남편과 함께 다시 한국으로 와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정과 자식을 위해 모국인 한국에서 일하는 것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저는 한국에서 돈을 벌어 잘 살아보려는 생각에 다람쥐 쳇바퀴처럼 돌아간 한국 생활을 빨리 끝내고 중국으로 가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제 성격이 쾌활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저희 삶의 무미건조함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일찍 방송을 알게 되었으면 좋았을걸. 방송을 통해 나의 정신세계가 맑아진 것 같고 좋은 선배 선생님과 인연을 맺었으며 한자리에 앉아 방송까지 하게 되니 이것보다 더 큰 행복이 없는 것 같고 인생이 사는 멋이 납니다.
네, 모국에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인생을 즐기는 것이 최고라고 봅니다.
정면선 씨는 방송교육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녹음실에서 작업하는 것도 재미있고 제가 방송 프로를 편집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정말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방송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KCNTV 한중방송에서 더 많은 것을 경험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
네, 정민선 씨는 방송에 아주 욕심이 많으십니다. 예, 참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욕심이 많으면 빨리 발전하게 되지요. 꼭 욕망이 현실로 될 겁니다.
네, 그럼 이천희 씨는 방송 프로 편집에 대해서 새로운 소감이 없으신가요?
네, 방송교육에 참가하면서 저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방송을 재미로만 간단하게 생각했었는데 방송은 주제가 선명해야 하고 여러 가지를 구성하면서 기획 단계로부터 편집, 제작, 방송의 송출까지 많은 분이 심혈을 기울여서 탄생시키는 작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엔 방송을 들을 때마다 참 재밌구나 하는 느낌뿐이었는데 지금은 아나운서 삼총사 선배님들이 작품 하나하나가 정성과 재능 그리고 착실히 쌓아온 노력과 경험의 결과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젊은이들이 한중방송에서 활약하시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뿌듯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민선 씨는 앞으로 방송과 관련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가요?
네. 아직 갈 길이 멀고 멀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방송교육에 열심히 참여해서 방송 프로를 제작하고 또 가능하다면 나만의 프로도 하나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정민선 씨 참 멋집니다.
욕심이겠죠?
예, 이천희 씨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한중방송 교육에 참가하면서 발걸음부터 가벼워진 것 같아요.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무작정 방송 사회를 맡아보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려운 점이 많지만 방송 화술을 잘 배워 이론과 경험을 쌓으면서 훌륭한 방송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네, 참 좋은 목표이자 희망입니다. 이천희 씨와 정면선 씨의 두 분의 꿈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이천희 씨, 정면선 씨 귀한 시간을 내주시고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삼총사는 한중방송교육에 참여하는 가족 여러분들이 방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기대하면서 저마다 훌륭한 아나운서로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가수 신유의 일소일소 일로일로를 감상하시면서 아나운서 삼총사 이야기포를 마칩니다. 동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계십시오.
세상사 스무고개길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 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이 생사 굽이굽이길 힘든 날만 있을까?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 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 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감사합니다.